안녕하세요. 드롭더비 DJ 나나입니다. 내 계좌가 10에서 100으로 추가하는 방법 이제부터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비트 시장의 오락가락 전혀 상관없습니다. 이제는 절대 놓치지 마세요. 롤보다 스타보다 쉽습니다. 바로 소통하셔서 1대1 상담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하루라도 소통방 일찍 들어오셔야 이득입니다. 제2의 인생 시작해보시죠. 못 믿는 분들 위해 수익자료 올려드립니다. 확인해보시고 선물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영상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저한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드롭더비 DJ 나나입니다. 최근 비트는 거래량이 죽어버리며 지속적으로 같은 가격대에서 위치하고 있습니다. 최근 많은 알트코인들이 오후에 가격이 올라오면서 반등하려는 시장 분위기를 형성하였으나 금세 외국 시장의 매도세에 강하게 밀려들어와 가격 상승을 하지 못하면서 다시 하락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시장에서 알고랜드 코인이 엄청난 소식을 가져오면서 큰 상승과 함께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은 알고랜드 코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차트 분석은 제가 보는 관점 및 제 생각이기 때문에 매매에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고랜드는 블록체인 트릴레마인 탈중앙화 확장성, 보안성을 동시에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디파이 거래를 위해 탄생한 오픈소스 smart contract 블록체인 프로토콜입니다. 또한 알고랜드는 레이어 2 스마트 개발에 초점을 두고 있는데요. 최근 피파와 공식 협업을 발표하였지만 아직 구체적인 협약 내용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피파 공식 홈페이지에서 파트너십 체결 이미지가 업로드되면서 좋은 호재가 다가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알고랜드 차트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고랜드는 이번 호재가 나오기 전까지 지속적으로 하락을 보여주면서 최저점이 733원을 찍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호재로 인해 엄청난 거래량으로 약 25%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협약 내용이 발표되지 않고 단순 파트너십 체결로 인한 상승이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협약에 관한 발표가 된다면 거래량이 강하게 붙지 않을까 싶습니다. 개인적인 견해로는 알고랜드는 아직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때 700원까지 밀렸던 알고랜드의 시세는 다시 한번 900원을 향해 가고 있고 매물대 1200원을 강한 수급을 동반하며 돌파한다면 더 큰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히 있는 자리라고 생각됩니다. 드랍다빗은 정보 공유의 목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유료 또는 수수료 등의 요구를 절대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코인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 또 보유코인에 대한 진단이나 물려 있으신 분들, 소통방 참여하셔서 정보 받아가세요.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제목 누르시고 본문에 있는 상담방 링크나 영상 고정 댓글란에 상담방 링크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신나게 수익 보는 그날까지 지금까지 드롭더빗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